트로트의 내일을 묻는다면 답은 이미 무대 위에서 나왔습니다. KBS 1 가요 무대 1906회 사랑특집. 그 밤은 단순한 레트로 추억팔이가 아니라 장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깔끔하게 보여준 실험 보고서였습니다. 방송이 시작되자 1960년대를 수놓았던 김상희 선생님이 처음 데이트로 문을 열며 스튜디오 전체의 시간의 결을 깔았고, 이어지는 무대들은 세대별 감정의 높낮이를 바꿔가며 관객의 귀를 천천히 데워 올렸습니다. 하지만 공기의 밀도가 바뀐 결정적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푸른 톤의 조명이 중앙에 수직으로 꽂히고 빈예서가 걸어 들어왔을 때였습니다. 선택한 곡은 당신이 좋아. 제목만 보면 담백한 고백. 그러나 그가 불러낸 건 구태의연한 로맨스가 아니라 지금 여기의 감각으로 재배치된 사랑의 어법이었습니다. 첫마디가 낮게 깔리며 호흡이 무대를 붙잡았고 후렴에서 파워를 올리되 과장하지 않는 고음, 이어지는 섬세한 꺾기까지. 3분 남짓한 구간에 전통 창법과 현대적 다이내믹을 겹쳐넣는 설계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객석의 수백 개 플래시가 은하수처럼 깜박였고 박수는 끄듬을 기다리지 못한 채 일찍 터졌습니다. 곡이 끝나기도 전에 포털 실검과 SNS는 빈예서 가요 무대로 도배됐고 방송 30분 만에 공식 클립이 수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제작진도 예측하지 못한 속도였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한 화제성이 아니라 그 화제를 만든 방식이었습니다. 한 곡 안에서 그는 레트로의 잔향, 젊은 세대의 리듬감, 팬에게 건네지는 직접적인 헌사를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이걸 평론가들은 감성 브릿지라고 불렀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로트가 달라졌다. 그 여지는 다음 무대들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양지은이 19순정으로 첫사랑의 풋풋함을 소환할 때 관객은 자연스럽게 직전에 본 당신이 좋아와 감정의 색을 비교했고, 장성호의 봉선화 연정이 짝사랑의 서러움을 더할 때 중년 관객의 호흡이 한 톤 내려앉았습니다. 김용임이 사랑의 밧줄에서는 세월이 얹은 무게감이 객석을 덮었고요. 그러다 피날레, 최진희 선생님의 사랑의 미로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뒤 예고 없이 눈물이 터졌습니다. 박수는 잠시 멈췄고 카메라는 이유를 찾듯 선생님의 표정을 오래 잡았습니다. 마이크를 다시 쥔 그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오늘 노래가 세대를 잇는다는 말을 처음으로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빈예서 씨, 고맙습니다. 그 한 줄은 세대가 세대를 향해 보낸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감동의 눈물에 머무르지 않고 방향을 보여준 문장. 숫자도 그 방향에 동의했습니다. 다음 날 공개된 시청률은 전국 17.8%, 동시간대 1위. 특히 20대 후반 마이너스 40대 초반의 시청 점유율이 예년 대비 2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부모님 세대의 프로그램이라는 오래된 편견이 한 번에 깨졌습니다. 방청권 경쟁률은 30, 1. 모바일 티켓 오픈 직후 서버는 8초간 다운. KBS 내부에서도 트로트 특집이면 어느 정도 반응은 예상했지만 이런 방식의 체감 트래픽은 처음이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업계는 이 장면을 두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K-팝이 세계를 누비는 동안 K-트로트는 국내에서 다음 점프를 준비해왔고 이번 방송이 그 신호탄이었다고. 핵심에는 왜 하필 빈예서가 있는가? 첫째, 그는 정통 문법을 아는 수준을 넘어 몸에 밴 가수입니다. 꺾기의 각도, 진성과 가성의 교차 지점, 끄듬을 덜어 여백을 만드는 타이밍. 구전으로 내려온 창법의 핵심을 놓치지 않습니다. 둘째, 현대적 호흡을 스스로 흡수했습니다. R&B 성분을 무리하게 끼워 넣지 않고 박안의 미세한 이탈로 감정을 흔드는 방식. 즉, K-팝식 다이내믹과 무대 장치를 과유불급의 선에서 통제합니다. 셋째, 팬 소통이 수사에 그치지 않습니다. 라이브에서 사연을 받아 즉석 세레나데로 직조하는 코너는 팬이 곡의 공동저자가 되는 경험을 제공하고 그 경험이 곧 팬덤의 충성으로 환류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 감성 브릿지가 장르의 공용어가 되는 순간 무대는 세대를 가로지르는 교차로가 됩니다. 현장의 전문가 평은 단순했습니다. 과거의 향수를 현재의 신박함으로 바꿨다. 누군가는 빈예서의 음색에 뒤로의 주파수가 있다고 표현했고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 서정을 현대어로 번역하는 첫 아티스트라 평가했습니다. 용어가 다를 뿐 본질은 같습니다. 전통을 훼손하지 않고 지금의 청자에게 의미 있게 들리게 만드는 일, 그건 어렵고도 드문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무대가 사건입니다. 현장 뒤의 이야기 역시 설득력을 더합니다. 방송 직후 SNS에는 세대별 리액션이 동시에 쏟아졌습니다. 60대 팬들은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줄 몰랐다고, 20대 팬들은 아이돌 콘서트 같은 에너지라고 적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같은 타임라인에서 대화하는 광경. 트로트가 더 이상 박물관의 장르가 아니라 실시간 업데이트되는 문화임을 증명하는 스냅샷입니다. 제작진도 다음 수를 빠르게 준비 중입니다.
추석 특집 콘서트 트로트의 현재, 미래를 기획하고 내부적으로 빈예서 스페셜 편성까지 검토하는 분위기. PD들은 세대 간벽이 얇아지고 있다. 지금이 라인업을 재정리할 타이밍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왜 지금, 왜 이 방식이어야 하는가? 이유는 간단합니다. 트로트의 본질은 사랑과 공감입니다. 이 두 축은 시대가 바뀌어도 유효합니다. 다만 언어가 달라질 뿐입니다. 빈예서는 그 언어를 2020년대의 리듬과 음색으로 번역합니다. 메시지는 그대로 두고 전달 방식을 현재화합니다. 그래서 부모님 세대는 익숙함을, 자녀 세대는 신선함을 동시에 느낍니다. 이 동시성이 바로 세대 통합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기술이 통할 때 시청률과 조회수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데이터는 결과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무대 뒤 인터뷰에서 그는 당신이 좋아하는 팬들에게 바치는 고백이고 내가 노래를 하는 이유 자체라고 말했습니다. 흔한 미사여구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번에는 맥락이 달랐습니다. 방송 전후의 모든 장면이 그 말을 뒷받침했기 때문입니다. 동료 출연진이 백스테이지에서 먼저 박수를 건네고 스태프가 퇴장하는 그에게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관객이 자리를 뜨지 못하고 여운을 오래 붙잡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같은 메시지를 말합니다. 진정성은 여전히 가장 빠르게 전염되는 콘텐츠라는 것. 이쯤에서 장르의 관점으로 더 깊게 들어가 봅니다. 지금 트로트가 넓혀야 할 영역은 두 갈래입니다. 첫째, 편곡의 현대화. 신스, 브라스, 스트링을 과잉 배치하는 구식의 화려함에서 벗어나 리듬 섹션과 보컬 다이내믹으로 긴장을 만드는 미니멀리즘. 둘째, 무대 표현의 업데이트. 안무를 전면에 두기보다 스테이징과 카메라 워크로 보컬의 서사를 지지하는 방식. 이번 가요 무대에서 빈예서가 보여준 것은 이 두 갈래의 정중앙입니다. 편곡은 군더더기를 덜어내고 무대 연출은 보컬의 서사에 종속되었습니다. 그래서 노래가 주인공이었습니다. 트로트가 노래의 장르임을 다시 확인시킨 밤이기도 했습니다. 최진희 선생님의 눈물은 그래서 더 상징적입니다. 그건 단순한 감격의 분출이 아니라 전통과 미래가 서로를 인정한 사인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과 우리가 바꿔야 할 것을 한 무대에서 동시에 본 사람의 눈물.
그 신호탄을 울린 주인공이 빈예서였다는 사실은 앞으로의 편성표와 공연 시장에서 더 자주 확인될 겁니다. 이미 업계는 빈예서 라인업을 기준으로 세대 혼합형 콘서트를 설계하고 광고, 브랜드 협업도 감성 타깃을 넓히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다시 국민 장르가 되려면 바로 이런 교차점이 필요합니다. 요약하자면 1906회 사랑특집은 한 가수의 잘한 무대가 아니라 한 장르의 진행 방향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전통을 존중하되 현재의 언어로 말하고 팬과 함께 노래의 의미를 확장하며 데이터를 결과로 확인하는 방식. 이 로드맵의 중심에 빈예서가 있습니다. 이제 신예라는 수식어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그는 이미 현재의 중심이자 동시에 미래의 기준입니다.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과거도, 현재도, 내일도 같은 문장을 말합니다. 트로트의 미래는 여기 있다. 여러분은 그 밤의 어느 장면에서 마음이 가장 움직였나요? 당신이 좋아 첫 마디의 낮은 호흡, 후렴의 단단한 상승, 아니면 피날레 뒤 최진희 선생님이 흘린 조용한 눈물. 댓글로 여러분의 장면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앞으로도 빈예서의 행보, 그리고 트로트의 다음 페이지를 가장 생생하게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다음 무대의 첫 울림을 가장 먼저 듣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오늘의 박수는 끝났지만 서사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빈예서는 이미 다음 노래의 첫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